반갑습니다. 붓다의 복과 지혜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실천하여 지구를 지키는 길을 걸어가는 여러분께 여기 이 옛 사찰의 흔적을 따라가며 옛날의 평화와 깨끗한 자연을 상상해 보십시오. 하지만 현대에는 오염과 파괴가 우리를 에워싸고 있습니다. 우리의 행동이 무엇이냐에 따라 이 세계는 더럽힐 수도 아니면 정화될 수도 있습니다. 부처님의 진리를 따르는 한 사람 한 사람의 노력이 우주를 정화하는 길이 될 것입니다. 함께 실천하여 지구를 지키는 책임을 다하고 후손들에게 맑은 지구를 물려주는 일에 헌신합시다. 자, 그럼 옛날 사찰에는 수만 명의 승려들이 생활을 해도 골짜기 물은 아주 맑았다. 그 청정한 곳으로 가볼까요? 옛 사찰의 황량한 풍경은 고요하고 차가운 돌과 나무로 이루어진 공간으로 수많은 수행자들이 여기에서 명상하고 수행을 했습니다. 이들은 자연과 조화를 이루며 세속의 욕망을 떠나 정신적인 탐구에 몰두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떠올립니다. 그는 모든 존재가 변하고 없어질 것임을 가르치셨습니다. 옛 사찰의 돌들은 시간이 흘러도 변하지 않고 나무들은 계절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것처럼 부처님의 가르침은 변하지 않고 그 가치를 유지합니다. 이곳은 우리에게 세속적인 변화와 무속적인 변하지 않음 사이의 조화를 가르치는 곳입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또한 인생의 무상한 성격에 대해 깨닫습니다. 옛 사찰의 풍경은 우리에게 우리의 욕망과 집착이 얼마나 비약적인지를 보여줍니다. 돌 하나하나가 우리에게 시간이 흘러가는 것을 기억시켜주며 부처님의 가르침에 따르면 이것이 우리의 욕망이 얼마나 무상하고 무의미한 것인지를 보여줍니다. 이런 황량한 풍경은 우리에게 삶의 무상함과 변화의 과정을 깨닫게 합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우리에게 이것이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를 알려줍니다. 우리는 이를 통해 우리의 욕망을 버리고 무상한 삶을 살아가야 함을 깨닫게 됩니다. 세상은 변화하고 욕망은 가라앉는다. 오직 부처님의 진리만이 영원히 변하지 않는다.
고요한 옛 사찰의 풍경 속에는 세속의 모든 욕망이 사라진다. 돌은 세월에 저항하고 부처님의 가르침은 시간을 초월한다. 무상한 돌과 나무가 우리에게 무상한 삶을 가르친다. 수많은 석가모니의 가르침 속에 우리는 진실한 평화를 찾는다. 옛 사찰의 정적은 우리에게 욕망의 무의미함을 깨닫게 한다. 부처님의 진리를 따르는 자는 세상의 변화에 휩쓸리지 않는다. 모든 것은 변화하지만 부처님의 진리는 불변하다. 우리의 욕망은 마치 물결처럼 다가오지만 부처님의 가르침은 마치 바위같이 굳건하다. 옛 사찰의 풍경은 우리에게 우주적인 조화와 평화를 상기시킨다. 현대의 오염과 위기는 우리가 직면한 심각한 문제 중 하나입니다. 사찰 계곡이 아름다운 자연으로 가득한 곳에서부터 우리는 현재 황폐화된 도시와 오염된 바다를 마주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부처님의 가르침에서 벗어나 떠난 결과입니다. 우리는 부처님의 가르침 속에서 환경에 대한 존중과 보호의 중요성을 배웁니다. 부처님은 모든 존재가 상호 연결되어 있으며 우리는 모두 공동체의 일원이라는 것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현대의 오염은 이 공동체의 조화를 파괴하고 우리의 행동이 모두에게 영향을 미침을 상기시킵니다. 또한 부처님은 욕망과 탐욕이 고통과 변화를 초래한다는 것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우리의 소비 문화와 자원 낭비는 환경을 파괴하고 모든 존재에게 고통을 안겨줍니다. 부처님의 진리는 우리가 욕망과 탐욕을 버리고 조화로운 삶을 추구할 때 우리와 우주가 평화롭게 공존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현대의 오염과 위기는 우리에게 부처님의 가르침을 다시 생각하고 실천할 기회를 제공합니다. 우리는 환경을 보호하고 모든 존재에게 존경을 표시하는데 필요한 조치를 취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라 현대의 오염과 위기를 극복하는 방법입니다. 환경을 존중하고 보호함으로써 우리는 모든 존재의 고통을 줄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욕망은 자연을 파괴하고 자연의 조화는 우리를 구원합니다. 오염된 마음은 오염된 환경을 만듭니다. 내면의 정화가 바깥 세계를 정화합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의 공동체입니다. 환경보호는 우리 모두의 의무입니다. 우리의 소비는 지구의 자원을 소모합니다. 소소한 삶은 지구의 풍요로움을 지킵니다. 모든 존재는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행동이 모두에게 영향을 미칩니다. 탐욕과 욕망은 지구의 고통의 원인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간소함과 만족을 권장합니다. 자연은 우리의 어머니입니다. 우리는 그녀를 존경하고 보호해야 합니다. 지금의 선택이 미래를 결정합니다. 우리의 행동은 후세에 영향을 미칩니다. 지구의 마음도 치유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환경 보호를 통해 내면과 외면을 동시에 치유할 수 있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과 지구 보호의 길은 우리가 모두 공유하는 삶의 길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부처님은 모든 존재가 상호 의존하며 조화롭게 공존해야 한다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 가르침은 지구 보호의 기초가 됩니다. 우리는 지구를 보호함으로써 부처님의 가르침을 실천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행동이 지구에 미치는 영향을 고려하고 지속 가능한 삶의 방식을 채택함으로써 우리는 자연과 조화를 이룰 수 있습니다. 우리의 소비와 생활 방식이 지구의 자원을 과소비하고 환경을 파괴한다면 우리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르지 않는 것입니다. 또한 부처님은 욕망과 탐욕이 고통을 초래한다는 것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우리의 탐욕과 욕망이 지구의 자원을 과다 소모하고 환경을 파괴하는 것을 막기 위해 우리는 자제하고 간소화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이것이 부처님의 가르침과 지구 보호의 길입니다. 우리는 또한 모든 존재의 가치를 존중하고 보호해야 한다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기억해야 합니다. 지구 보호는 단순히 환경을 보호하는 것뿐만 아니라 모든 생명체에 대한 존중과 배려를 포함합니다. 우리가 모든 존재에 대한 사랑과 이해를 기반으로 지구를 보호한다면 우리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지구의 보호는 우리의 영혼을 정화하는 길입니다. 지구를 존경함으로써 우리는 곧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르는 것입니다.
우리의 소비는 지구의 숨을 죽이지 않는가를 묻는 것입니다. 지구의 풍요로움은 우리의 자제와 감사의 마음에서 비롯됩니다. 환경을 보호함으로써 우리는 모든 존재에게 고통을 덜어줍니다. 지구를 보호하는 것은 우리의 영원한 가르침과 연결된 행동입니다. 부처님의 진리를 실천하기 위해 우리는 지구를 존중해야 합니다. 우리의 손길이 지구의 아름다움을 유지하거나 파괴할 수 있습니다. 지구의 보호는 우리의 내면의 정화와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지구를 사랑함으로써 우리는 모든 존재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부처님의 진리를 실천하는 길은 우리가 모두 함께 걷는 길입니다. 이 길은 지구의 보호와 모든 존재에 대한 존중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자연과 조화롭게 공존하며 우리의 행동이 모든 존재에게 영향을 미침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의 소비와 생활 방식이 지구를 존경하고 보호한다면 우리는 부처님의 진리를 실천하는 것입니다. 지구를 보호함으로써 우리는 영적으로 성장하고 내면의 평화와 조화를 찾을 수 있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모든 존재가 상호 의존하며 하나의 공동체를 이룬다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우리는 모든 존재에 대한 사랑과 이해를 실천하면서 지구를 보호하는 데 헌신해야 합니다. 부처님의 진리를 반영한 이야기로 우리는 모두가 하나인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지구를 보호하고 존경하는 것이 우리의 책임임을 깨닫습니다. 지구를 사랑하고 보호함으로써 우리는 자신의 내면도 치유하고 성장할 수 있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실천하는데 헌신하며 우리의 행동이 지구와 모든 존재에게 평화와 번영을 가져다 주길 소망합니다. 함께 걸어가는 이 길 위에서 우리는 부처님의 진리를 반영하여 지구를 지켜나가는 여정을 함께 이어나갈 것입니다. 옛 사찰의 황량한 풍경 속 수많은 승려들의 명상 소리가 울릴 때 자연의 조화를 느낄 수 있었네. 그러나 지금은 바람도 쓰레기의 소리를 타고 물은 오염의 슬픈 노래를 흥얼거려. 부처님의 가르침을 생각하며 우리는 무엇을 잊어버렸을까? 오염과 파괴의 손길이 우리를 둘러싸고 지구의 눈물이 우리의 발자국을 따라 흐르네. 하지만 부처님의 진리는 불변하고 우리의 마음속에 깊이 새겨져 있다.
지구를 사랑하고 존경함으로써 우리는 자신을 찾고 세상을 바꿀 수 있을 것이다. 하나된 마음으로 우리는 함께 걸어가자. 부처님의 가르침을 실천하며 지구를 지켜나가자. 이상 붓다의 복과 지혜였습니다. 오늘도 복지구족한 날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붓다의 복과 지혜를 밝히는 큰 자비의 등불이 됩니다.